해병을 타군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항상 피곤합니다. 해병을 애인이라 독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국가의 몸이랍니다. 해병을 겉만 보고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내면적으로는 아주 다정다감합니다. 사랑할 때 술을 권하지 마십시오. 꼭지가 돌면 곤란하니까요. 또 사랑할 때 너무 망난이라 불평하지 마십시오. 상륙군은 약간 와일드해야 하니까요. 자신 없으면 그 옷 다리지 마십시오. 그 방면에는 아주 고사합니다. 봉급이 얼마냐고요? 묻지 마십시오. 공기하고 말갈이 빼면 없습니다.
아니, 나는 여기
한국에 몰라?
알지.
내가 이병수야.
알지.
96기가
어휴, 야, 장식이 왔네. 아, 웃음네. 어휴, 어휴,
원기로는 그래갖고
내가 하나 주워. 맞아. 야, 병수 어디야?
야, 생활이 4시에
아, 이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이고, 새벽까지 술 먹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나는 요만한 게 4만 원.
헤비, 헤비.
은동아.
여보세요?
집에서 11시 반에 이제 나가서 해병대 올라가서 차를 갖고 나오고 나도 좋은 이제
왔어.
지하철
싸가지고 먹네.
우리 얼굴들 보고
너 뭐해 뭐야?
또 왔어?
다 왔어요.
아유, 오셨어요? 아유, 아유,
아니야.
어휴, 너무 오랜만이다.
야, 반갑다.
아이고, 오랜만이다.
먼저 왔다.
중간에 막 너가 얘기하다
나보다는 그래도 가깝다.
나는 가깝지.
딴데 보니까 내렸어.
나는 11시 반에 출발했어.
미안해, 늦었어.
야, 상수야, 명찰가.
늘상 안 쓰기 때문에.
아이고.
결혼식 축하해.
아니, 너도 같이 와야. 너도.
여기 일로 완전히 내가
야, 101호!
지하철 타고 오지.
아, 그래, 다행이다.
마창동에서 공차고. 아, 야, 나라를 위해서 하면.
어, 좋은데.
아이고, 나는 아니야. 이거야, 이거. 아이고, 축하해, 먼저.
사진 잘 봤나?
아이고, 예, 잘 봐.
사진 잘 받아, 잘 봐.
감독. 감독이가. 미터 안 걸리나, 감독은. 야, 요새 감독 미터 안 걸리면 감독이야?
내 감독은 미터 안 걸리지, 우리는.
아이고, 미터 안 걸리는 게 감독이다? 아유. 야, 문신건이 진짜 착하다. 야, 마누라한테 나 10만 원 냈다 그랬더니 지랄하면서 5만 원밖에.
이따 나 차에 내가 좀 누가 대준대.
얼굴 모르는 사람 있으면 얘기해줘. 병수야, 또 누구야, 걔.
그래도
야,
이래 할까요? 그 김점만, 김점도 해, 김점.
한 번은 수원에서 있잖아. 오토바이 타는 놈의 시비를 건다고. 내가 안전운행을 하면 됐는데 나보고 막 욕을 해. 나 때문에 어떻게 됐다고. 나이가 불렀어.
야, 너 이거 해야 되나?
같이 욕하지 말고 경찰도
해병대
이게 경찰 아, 욕이 요즘 버릇이야. 말 버릇이야.
그냥.
나도 못 사는 옛날에 사람 뽑을 때 아버지가 교장 가서
화장실 가다가 잘못
장기
네,
잠깐.
해병대 285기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원래 4월 15일이 입대 날인데 4월 14일 오늘로 하루 땡겼습니다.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시간 관계상 저녁에 이래 하다 보니까 한 얘기하고 식수는 지금 생각하겠습니다.
나눠줬어요. 준비도 하나씩 보시죠. 지금 이 프린트물은 서덕원 동기가 만드는 다음 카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안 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특별히 프린트를 했습니다. 원래 이제 12월 달에 이 결산 재정 보고를 해야 되는데 12월 달에 그 뭐 송년회 겸 뭐 이런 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고, 그래서 이번 이제 4월 달에 저희가 그래서 다시 만들어가지고 전체 다 보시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그 아래에 거는 663만 4,107원이 돼 있는데 지금 그 전장의 금액하고 20만 원 차이가 납니다. 그거에 대한 거는 여기 또 다 이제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다음 장, 그 통장 다음 장을 넘겨보시면은 그 빨간 줄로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놓은 게 있습니다. 2017년 11월 27일 김영준, 김평중, 송장현, 유석순, 이병태 이 사람들이 4만 원씩 2018년도 회비를 냈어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송년회 후 잔액이 72만 1,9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5명 금액이 더 들어갔어요.
무슨 얘기 아시겠죠? 네. 통장상에 20만 원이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저 진사무국장이 하도 통장을 뭐 일로 왔다 저로 왔다 이러는 바람에 두 번을 넣은 거예요, 결국은.
재호야. 자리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래서 통장상에 20만 원은 그러면 5명 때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래놓고 또 일일이 한 사람씩 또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중복이 된 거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장 넘기시면은 그 재정은 여러분들이 다 감사해요. 누구 한 사람 두 사람이 감사가 아니고 전부가 감사인데 전부 다 이건 뭐 전임 때부터 이렇게 쭉 내려온 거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2018년도 회비가 일자별로 제가 거둔 거를 쭉 넣었습니다. 12월 30일까지. 12월 30일까지. 그러면 거기에 12월 30일까지 넣어 있지만 빠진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빠졌냐? 임창호가 1월 2일 날 냈어요. 그거는 225만 원으로 돼 있고 또 넘기시고 상황은 그 다음 카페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카페 많이들 안 들어오더라고. 이상하게. 들어오는 사람만 들어오고. 들어와서 좀 보시고 좀 감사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2017년 12월 30일부로에 대한 재정 보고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저 사무국장이 우리 카톡에다 띄워놨던 거 내가 다 다운받아가지고 올려놨어요.
가서 하루 운동을 해줄 수 있는데
네.
이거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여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는데, 참석 불참은 분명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예, 그 미안하네, 미안하지.
아니면 창수가 날마다 문자 보낸다.
그거
날마다 보낸다. 씨.
100통씩 보내는데 그거 돈 장난 아니에요.
야, 장수 징그러워서 왔지?
비용 하나도 안 쓴다고, 우리 비용. 네.
하여튼 그거 안 한 사람 있으면 창수가 문자 계속 보낼 거니까 그거 자동으로 걸어갖고.
맞아, 아이 해줘야지.
자, 제가 얘기한 건 그렇게 했고, 제가 카톡상으로 또 이렇게 문자로 넣겠습니다. 뭐 하계 수련회라든가 하계 워크샵, 뭐 연말 송년회라든가 이런 거 미리미리 하겠습니다.
이거 한잔 해야지.
자, 맛있게 드시고
안 마시냐?
안 해?
옛날 얘기들 많이 하시죠.
감사합니다.
안 해?
감사합니다. 됐어.
야, 우리 구호는 근데 충성에서 충성해지?
옛날 월남에 안 해?
아니 그게 이제 신세로 다 바뀌었으니까.
아니, 그 우리 배운 대로 했는데.
아, 우리 후손들은 다 그때야 원래. 아이고.
이게.
아니 실화냐 안 나. 다 똑같이 이 새끼야.
야, 우리 포도장이 신삼.
상어도 개 잘 믿어. 얼마나 잘 믿는데.
얘가 잘생겼잖아.
어제 옛 거제를 보현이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11km 그게 두 달 넘게 밖에 안 간 거야. 우리가 진해서 몇 주 갔어?
너는 진해에서 8주 받고 나는 포항에서 간 거고 보병은
용기병 갔어.
우리 카메라 감독한다고 이제.
다 좋아한대잖아.
특기병이야. 그래 되게 반갑더라고.
그래서
아 오늘 그래서 나도 아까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동맹이 여기 집 있으면 내가 너 데리고 가는데 요즘 내가 사무실도 나가봐야 되고 볼일 수원에 볼일 있으니까.
그 작년에도 내가 데려갔으니까 지가 전화를 했으면 오면서
아니야, 올라고 내가 데리러 갔으면 왔겠지.
동탄을 아니 동탄을 해서 왔어 올 때도. 그러니까 집 앞 걔네 너 올라올 너 차고 갔어?
그건 되겠더라고. 근데 건물세는 주고 해야 돼.
거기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사람이 와.
내가 지난 겨울에 거기
늦게 올란가?
나도 통화했는데.
늦게 올란가?
나도 통화했. 야, 그 언제 내가 그분이 가겠나? 갈게.
아까 나도 와가지고 우리 딸내 큰 딸이 42살짜리가 이번에 지난주에 애를 낳았어. 42살. 큰 딸내미가.
그러셨구나.
우리 애들이 공부를 늦게까지 했잖아. 한 10년.
야, 나 한번 오래 가.
내가 수입받는데 우리가 제일 힘든 게 겨울에 연탄 보면은 연탄불이 안 가져도 돼 있을 때 난
야, 내가 야, 중앙대 네
수원의 지효랑이라고 모르지? 지효랑.
집에 가셨나 바꿨을 때 냉장이나 해놨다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부산이 건네에서 지경이 다 없잖아. 여단 본부 안에서 했단 말이야. 여단 본부에서 했어. 당신이 그때도 있을 때
그렇지. 있는데 홍순영.
왼손 쪽팔려.
내가 군대 있을 때 한번 휴가 나오고
6시에 들어와 집에 들어왔네.
좀 복잡해.
복잡해.
너 영준이가 어디 근무했어?
나는 3연대 2대대
보안건. 우리 김포에서도 포항건으로 얘기해. 야, 20만 원 내고 가자 그러면 갈 사람이 몇 명 갈 사람만 가고
그러면은
못 가는 사람은 그러면은 너 혼자 가, 개새끼야.
야, 지방 감자튀김 하나 재정을 알고 밀어붙이고.